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황지모입니다. 귀에서 삐소리가 들리는 이명으로 수면에 영향을 받고 정신적인 고통을 받고 계신데, 우리 주변에서 이명은 매우 흔하지만 겉으로는 관찰하기 어려운 주관적 증상이므로 적극적으로 진료와 검사를 받지 않으면 다른 사람이 알 수 없습니다. 주요 원인은 크게 청력 저하에 따른 감각성 원인과 중이, 이관, 고막, 이소골 문제에 따른 전음성 원인으로 구별할 수 있습니다. 고막이나 이소골 등 구조적 기질적 이상이 아닌 대부분의 이명은 기능적 원인으로 발생합니다. 따라서 정밀 청력 검사를 통해 청력 이상이 발생한 구간, 즉 헤르츠와 그 정도, 즉 데시벨을 확인해야 하며 기능적 원인에 해당하는 장부 기능, 기혈 순환, 뇌파 상태를 점검합니다. 청력 악화 정도와 신체 기능 상태를 고려하여 치료 가능성, 치료 정도를 확인할 수 있으며 일반적으로는 이명 완화 및 치료 후 유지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